고난과 함께하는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을 교회 안과 교회 밖으로 교차시키고 있습니다. 교회 밖 세상에서의 모습과 이 교회 안에서의 모습을 지금 번갈아 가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교회가 이 악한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 교회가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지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 말씀은 다시 우리의 시선을 이 교회 밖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머물고 있는 우리의 시선을 이 교회 밖 멀리 바라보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시선입니까? 그것은 이미 이 세상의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향해 가는 이 세상 가운데 불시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교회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놓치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대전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끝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것과 마지막 심판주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심판이 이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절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길을 걷기에 받는 이 고난 가운데 그 마지막에 있는 그 심판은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살아있는 소망이 있는 자들은 이 마지막 끝에서 오늘을 바라보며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끝에 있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그저 오늘 하루 여기서 내가 잘 사는 일에만 몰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섬기는 것도 그저 오늘 하루 잘 살기 위한 것 중에 하나로 여기며 삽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은 끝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고 심판이 정해졌습니다. 이 끝에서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이 세상에 정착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동 중인 겁니다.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교회는 이 세상에서 멈춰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죽음으로 이 세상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 그 마지막 심판주 앞, 거기까지가 우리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먼저 이 고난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다시 한번 새롭게 환기시켜 줍니다. 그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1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여기서 이 불시험이란 우리가 최종적인 구원이나 그 영광을 받기 전까지 임하는 이 고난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과 승천의 영광에 들어가기 전에 겪었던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지난 것, 이것을 지금 불시험이라고 지금 베드로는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불과 같은 고난의 시기를 맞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고난을 먼저 당하셨고 교회도 그 길을 가게 될 때 교회는 예수님처럼 이 고난을 필연적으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 12절 하반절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낯설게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성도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 또 여행자처럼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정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낯설고 또 세상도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을 볼 때 낯설게 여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가장 익숙하고 친숙한 것은 이 세상의 유행과 풍조가 아니라 이 하늘나라, 이 하늘나라의 소망으로 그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유행에 아주 상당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유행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무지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요즘에 트레이더 조에 있는 그 백이 아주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 백이 뭐라고? 이 새벽부터 그 백을 파는 날 장사진을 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오픈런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매점이 오픈하자마자 그 물건을 차지하기 위해서 막 다 같이 뛰는 겁니다. 지금 그 트레이더 조에서 나오는 그 백을 사려고 지금 오픈런까지 하는 아주 장사진을 치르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그 신문에서 그 기사만 보다가 이 타주에 있는 친한 지인이 제 아내에게 혹시 시카고에는 그 백이 있냐고 <laughs> 물어봐서 제 아내가 한번 근처 매장에 가봤습니다. 그런데 시카고는 유행에 민감하지 않았습니다. 제법 많은 백이 그 매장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몇 개를 드리려고 샀습니다. 저는 그 백 때문에 무슨 난리가 났길래 그 백이 아주 엄청 비싸거나 좋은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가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3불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천 가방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특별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유행이 되니까 나오자마자 품절이 되고 이 3불짜리 가방이 그 이베이 중고 사이트에 가니까 20달러에서 무려 400달러까지 지금 간다고 합니다. 그 유행에 민감하고 또 그 유행을 따라가려고 하니까 지금 이런 일이 이 세상 속에서는 발생하고 있습니다. 나만 그 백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않게 된다는 그 두려움이 이런 현상을 만들고 있다고 사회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이런 제품을 소유하지 않거나 이런 트렌드에 편승하지 않으면 괜히 외로움도 느끼고 따돌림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들은 아마 계속 발생될 것입니다. 또 다른 트렌디한 제품이 나오면 아마 그것이 또 과잉 소비 열풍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런 세상의 유행에 민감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친숙해야 할 것은 이 세상의 어떤 패션과 트렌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익숙하고 낯설지 않게 여겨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 그리스도께서 가셨던 그 고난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받게 되는 이 불같은 고난이 우리의 삶과 이 교회 안에서 가장 큰 유행이 되어야 합니다. 마치 그 고난을 당하는 것을 낯설게 여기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이 성도들 삶의 가장 중요한 트렌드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잘 믿고 있는데 왜 나의 삶에 고난이 끊이지 않는가 라고 여러분 불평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앞에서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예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겠지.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지 않아서 그런 고난이 온 것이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만약 예수 믿고 복받는 것을 복음으로 들었다면 내가 삶 속에서 겪는 예기치 않는 어떤 고난도 와서는 안 됩니다. 그런 복음의 이해를 가지고 오는 고난은 잘못된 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믿고 그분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 그것이 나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과 능력으로, 그리고 하늘나라의 소망으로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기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인 겁니다. 그때 우리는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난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이상하게 낯설게 여겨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은 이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 없이 부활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 뒤에 영광이 있는 것이지 고난이 없이 영광이 있다는 것은 그건 가짜 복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부활 뒤에 무엇이 있습니까? 승천이 있습니다. 승천 후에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 하늘 보좌까지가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고난이 아니라 먼저 부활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이 거듭났고 이 거듭난 심령으로 양심이 회복되어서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그제서야 십자가의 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 영광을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살아있는 소망이 되어서 우리가 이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결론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 영광을 맛보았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영광을 소망으로 가지며 그것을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난 후에 궁극적으로 맞게 될 그 영원한 소망을 우리가 기대하는 삶을 이 땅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면서 불시험과 같은 연단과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낯설게 여기지 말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3절에서 더 나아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우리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고난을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라는 베드로가 지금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산상수훈의 이 팔복의 말씀이 다시 메아리쳐 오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제가 마태복음 5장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낯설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성도라면 그 고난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고 오히려 기뻐해야 합니다. 그래서 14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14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여기서 먼저 우리가 영광의 영, 이런 단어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성령을 영광의 영이라고 묘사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성령을 능력의 영, 위로의 영, 지혜의 영 이렇게 묘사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오늘 이 말씀에서 그 성령을 영광의 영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의 영이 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그들 위에 임하여서 머물고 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산상수훈에서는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이렇게 말씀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 영광의 영이 이 하늘에서가 아니라 고난받는 성도 그 현재의 삶 가운데 그 바로 위에 임재하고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이 믿음의 눈으로 볼 때 고난받는 성도의 삶 가운데 바로 위에 영광의 영, 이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큰 기쁨이 되는 말씀입니까? 근데 여러분 얼굴 보니까 전혀 기쁘지도 않고 놀랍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고난이 없으니까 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심령을 지금 강타하지 못하는 겁니다. 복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고 이 세상과 반대의 길에서 외롭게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한 고군분투가 없으니까 이 말씀이 또 그냥 그저 그런 말씀으로 지금 우리의 귀에게 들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도 아무런 위로와 기쁨이 되지 않는 모습이 지금 베드로가 볼 때 오히려 가장 낯설게 느낄 것입니다. 아니, 그리스도를 따르는데 고난이 없다고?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 고난이 성도들의 삶의 정황 가운데 없는 것이 베드로가 볼 때는 너무나 이상하게 낯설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14절에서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해서 이 머물고 계시다라는 이 동사는 현재형의 동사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할 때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지금 우리와 함께 머물러 계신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령은 이 교회에게는 영광의 영으로 임하십니다. 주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자의 머리 위에 머물르고 계십니다. 그 고난 가운데 영광의 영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임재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거기서부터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습니다. 그의 위에 영광의 영이 머무르셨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당하실 그 불같은 고난 가운데 영광의 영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이 보증으로 그 영광의 영을 내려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영광의 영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데 받는 고난을 위로해 주시기 위한 이런 영광의 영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임재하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 쉐키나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쉐키나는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을 의미하는 히브리 단어입니다. 그래서 찬양대 이름 가운데 쉐키나 찬양대 이런 이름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새 예배당을 짓고 헌당할 때 이곳에 쉐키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기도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비춰서 볼 때 이 하나님의 영광을 빗대어 보면은 이 하나님의 영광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이 고난을 감당할 때 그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감당하는 교회, 고난을 감당하는 성도 위에 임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찬양을 화려하게 잘하고 멋진 예배당을 지었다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함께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영광의 영이며 하나님의 영광이지 화려하고 겉만 번지르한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그 위에 하나님의 영, 영광의 영이 그 위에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새 하늘과 새 땅이 아직 이 땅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곳을 향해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행동으로 이 땅에서 인내하며 고난 가운데 지나가게 될 때 그 마지막 종말의 영, 새 하늘과 새 땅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혹시 그리스도를 따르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따라 고난받는 모든 이들에게 영광의 영으로 함께해 주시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종국적으로 맞게 될 그 영광의 충만함으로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위에는 여러분 어떤 영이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 교회 위에는 어떤 영이 지금 충만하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때문에 고난받는 이 성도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영광의 영이 지금 충만하게 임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땅히 걸어가야 할 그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게으름의 영, 잠자는 영, 무기력한 영이 혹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과 우리 교회를 다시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이제는 십자가의 길이 힘들고 이 괴로운 길일지라도 여러분 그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길을 기쁨으로 갈 수 있는 것은 그 영광의 영, 하나님의 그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의 길을 갈 때 나의 머리 위에 하늘의 영이 충만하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영광의 눈으로 그 고난을 바라보면서 하늘 소망으로 묵묵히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 낯선 길을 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그 길은 가장 친숙하고 익숙한 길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유행에 우리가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마땅히 우리가 친숙하게 되어야 할 길입니다. 교회 안에 가장 크게 유행할 것이 바로 너나 할 것 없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교회의 가장 큰 유행이 되어야 되고 교회의 가장 큰 트렌드가 되어야 합니다. 비록 그 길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 고난의 길을 갈 때 성령께서 영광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 고난의 길을 갈 때 마지막 우리가 누리게 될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이 시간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길이 이 세상에서의 승리의 길을 믿고 그 길을 다시 한번 걸어가겠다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